자, 발 떼고 기세. 천천히. 그 다음에 또 공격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유슬여보. 하나, 둘. 들고, 자, 틀어서. 둘. 또 뒤로 당기고. 양화분족. 하나, 뒤로. 천천히. 그 다음 오른손 내리고 왼손 올려서 운수. 한 번. 왼발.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갑니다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중계동리 발 들고 손 들고 놓고. 하나, 둘, 놓고. 그 다음에 우등간. 높이 안 되더라도 발을 쫙 펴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놓고. 그 다음에 왼발. 발도 요것도 마찬가지 쫙 펴고 당기고. 그 다음에 남장리 흥, 리, 지 밀고 안, 다시 밀고 반대로 흥, 리, 지 밀고 안, 다시 밀고. 그 다음에 십자수 오른발 틀고 왼발 틀고. 그 다음에 어깨 넓이만큼만 갖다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수세 무릎 펴고 발 갖다 붙이고. 자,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겁니다.